안녕하십니까. 아, 드론 조종사 자격증을 함께 공부하는 아, 신덕식입니다. 이제 교재는 화면을 참조해 주시고 어, 서점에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드론의 종류 중 멀티콥터의 종류를 지난 시간에 보았습니다. Tri 세 개죠. Quad 네 개죠. Hexa 여섯 개죠. Octa 여덟 개죠. Dodeca 열두 개가 되겠습니다. 도는 두 개, deca는 열, 열두 개, 십이에 해당되는 거죠. 자, 이제 사용 용도에 따라 또 분류합니다. 군사용, 산업용, 소비자용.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촬영, 레이싱, 엔터테인먼트. 요즘 한창 인기 있는 마라톤에서도 어, 이것을 하고 또 엔터테인먼트 이런 데 촬영을 하고 있죠. 자, 군사 목적은 어, 전략 있고 전술 있고 특수 임무가 있습니다. 전략은 좀 더 큰 규모로 사용되고 전술은 좀 더 작은 규모로 사용되겠습니다. 특수임무, 전투기, 공격용, 교란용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비행 반경에 따른 분류, 근거리, 어, 이것은 오십 킬로미터, 사단급, 어, short range, 단거리 이백 킬로미터, 군단급 이하, medium range 육백오십 킬로미터, 어, 사령부급 이하, long range 삼천 킬로미터 전략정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비행 고도에 따른 거, low altitude, 어, 중고도 medium altitude, 고고도 어, high altitude. 자, low altitude는 이만 feet, 어, medium altitude는 사만 오천 feet, high altitude 고고도는 사만 오천 피트 이상. 자, 여러분 외워주셔야 될 게, low altitude 저고도는 이만 피트 이하, 어, 광학 어, 카메라, 적외선 아, 감지기. 그 다음에 medium altitude는 어, 대류권에서 운영되며 광학 카메라, 전자광학 카메라, 아, 레이더 합성 카메라. 그 다음에 high altitude, 성층권 레이더 합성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크기에 따라 초소형, 소형, 중소형, 중형, 대형. 자, micro air vehicle 십오 센티미터 손으로, 미니 한두 명이 들 수 있는 정찰용, 어, organic area 차량에 탑재해서 발사대를 사용하는 것. Short range 이백 킬로미터 이상을 운영하는 고정익 형태로 지상 활주로, medium range 대형 이백 킬로미터 이상이며 특수 임무. 자, 그 다음에 어, 임무에 따른 어, 원격 조정하는 것과 사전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그다음에 공격기는 어, 공격기는 어, 레이더 방공망을 어, 파괴하는 드론으로 적의 레이더가 작동하는 신호에 따라서 가다가 어, 자폭도 어, 하는 그러한 공격형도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예, 어, 폭격기, 폭탄을 탑재하는 것, 어, 원격 조정과 자동 항법, 그 다음에 전투기, 유인 전투기를 대신해서 공중전, 폭탄 투하, 그 다음에 전자전기, 통신감청, 즉 전자정보 수집, 방향 탐지, 그 다음에 표적기, 방공포나 전투기 훈련을 위해 표적으로 사용되는 드론. 어, 기만 교란기, 적의 방공포를 교란하기 위하여 투입되는 어, 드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륙 방식에 따라 지상 활주로, 그 다음에 발사대 이륙, 공중 투하 후 비행. 즉 다시 말해서 어, 지상 활주로가 있어야 이륙하는, 그 다음에 발사대를 통해서 어, 이륙하는 거, 공중 투하해서 이륙하는 거. 착륙 방식에 따라 지상 활주로를 사용하는 거, 거리를 짧게 하기 위해서는 훅을 사용하기도 하죠. 또는 바퀴에 브레이크를 장착하기도 하고, 낙하산 착륙은 어, 그 다음에 그물망 회수, 활주로를 확보할 수 없을 때는 어, 함상에서 어, 착륙하는 이런 해군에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 반복해서 해서 어, 가장 간단한 문제에서 점수를 따야 되겠습니다. 이제 백 회분에 걸쳐서 여러분께서 어, 모든 시험 문제를 마스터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